산자락 바로 밑에 완벽한 농, 주말 농장이에요. 지금 상수도 이렇게 들어와 있고 단지가 약간 작아요. 예쁜 단지 안에 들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지금 시금치가 아, 파릇파릇 나오고 있고요. 과실나무 충분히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지되어 있는 그 모습 보이세요? 아, 아주 깔끔합니다. 이거 비닐하우스 정남향의 헬고산과 뒤쪽에는 고려산을 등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근처에 어, 저수지가 있어요. 내가면 저수지가 있기 때문에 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어, 다락방 조그맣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주방, 욕실, 에어컨, 전기 판넬. 예, 여기는 내가면 어, 산자락 바로 밑에 저수지 근처에 있는 정말 쓸모있는 농막이에요. 쓸모있는 텃밭과 쓸모있는 농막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